예고 꿀잼입니다. 오늘은 오징어 게임 시즌3 예고편을 감정의 흐름에 따라 서사적으로 풀어봅니다. 영희와 철수, 낯선 두려움의 시작. 익숙한 듯 낯선, 익숙해서 더 무서운 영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새로 등장한 철수. 무표정한 얼굴로 가만히 서 있는 그 존재는 누군가에겐 단순한 인형이지만 누군가에겐 심장보다 더 빨리 뛸 공포입니다. 두 눈은 움직이지 않지만 모든 걸 보고 있는 듯 했고, 움직이지 않는 팔은 곧 움직이기 위한 준비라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이제 또 다른 생존의 룰이 시작됩니다. 성기훈의 귀환, 멈추지 못한 상처. 성기훈은 다시 돌아왔습니다. 게임을 끝내겠다는 의지, 그건 복수도 아닌 살아남은 자의 책임이었습니다. 그는 너무 많은 걸 보았고 너무 많은 걸 잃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엔 그가 선택한 것이었습니다. 도망치지 않겠다는 것. 누군가는 그를 무모하다 말하겠지만 그에게 그 게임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던 전쟁입니다. 세상 밖으로 나온 죽음의 룰. 더 이상 비밀스러운 섬도 밀폐된 복도도 없습니다. 이번 게임은 도시 위에 펼쳐졌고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집니다. 사람들은 알아버렸습니다. 죽음이 오락이 되고 생존이 쇼가 되는 이 지옥을요. 그리고 누군가는 그걸 재미있다고 말합니다. 눈을 돌릴 수 없는 이유는 이 게임이 더 이상 그들만의 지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이젠 모두의 이야기니까요. 감시와 통제, 자유를 지운 게임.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드론, 그리고 감시의 눈으로만 존재하는 어떤 그들. 참가자들의 숨결, 시선, 심장 박동마저 체크되는 이 세상. 움직이지 마! 이제는 명령이 아니라 기계의 음성입니다. 그 속에서 누군가는 가만히 있는 것이 죽는 일보다 더 무서운 순간을 맞이합니다. 영희와 철수, 인간을 시험하다. 이번 게임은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. 도전의 방식도 정답도 없습니다. 철수는 말없이 다가옵니다. 그리고 영희는 그 곁에서 고개를 돌리지 않은 채 돌아봅니다. 그들이 시험하는 건 몸이 아닌 사람 그 자체. 선택과 망설임, 배신과 연대, 그리고 마지막 눈빛. 누가 더 오래 숨을 참을 수 있을까요? 누가 먼저 외면하지 않을까요? 프론트맨과 성기훈, 두 세계의 충돌. 멈추게 하고 싶었어요. 성기훈의 눈빛은 분노가 아닌 슬픔이었습니다. 그는 알았습니다. 이 지옥을 만든 건 누군가의 광기이지만 계속 굴러가게 만든 건 수많은 방관자들이란 걸.
프론트맨은 그 현실을 말합니다. 사람들은 원해요. 누가 죽고 누가 살아남는지. 그 말은 맞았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성기훈은 싸우기로 합니다. 이제 게임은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끝내기 위해서. 엔딩. 다시 시작된 질문. 오징어 게임 시즌3. 우리는 또 한 번 같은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. 그 게임에 참가하는 건 정말 그들만의 선택이었을까? 그리고 이번엔 참가자만이 아닌 시청자인 우리도 그 질문에 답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. 이상 예고 꿀잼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 예고에서 다시 만나요. 구독 구독.